이제 일체형 핸들바를 달고 요즘 이렇게 디스크 모델로 나오는 모델들이 많아졌죠. 제가 이제 기변을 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자, 바로 본론부터 얘기할게요. 일체형 핸들바를 달린 자전거들이 이 reach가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, 키가 작고 팔이 짧은 사람들한테 참 불친절하다. 예, 요겁니다. 자, 보면은 제일 처음에 뭐 가성비 좋은 자전거에 이제 달려 나온 게 리파인드 3죠. 그래서 이걸 이렇게 뭐 알겠어, 뭐 스펙은 뭐 이런 거 알겠고, 이제 geometry를 보자 이거죠. 뭐 사이즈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, 이제 일체형 핸들바가 이제 많은 의구심을 자아냅니다. 100mm예요. 100mm. 이게 뭔 소리냐면은 제일 작은 자전거에 stem 100mm짜리가 들어가는 거야. 이것 뭐 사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? XX 사이즈랑 S 사이즈는 사더라도 핸들바는 니들이 바꿔서 타라. 거의 그 수준이거든요 지금. 어떻게 타 이걸? 안 팔겠다는 거지. 아니면 모르는 사람들한테 후우 치겠다는 거나. 이게 또 reach는 그렇다고 짧냐? reach도 거의 100mm야 이거. 아, 심각합니다 진짜. 응? XX 사이즈인데 70이 안 되는 사람들이 타는 건데, 이 overall reach가 제 아무리 이 프레임 사이즈가 짧게 나온다고 해서 이걸 80mm에 70mm 쓰는, 80mm stem에 70mm 이제 컴팩트 핸들바는 쓰는 사람들하고 이게 reach가 얼마나 차이가 나겠냐고. 그죠? 아, 참 문제가 많아요. 근데 요거 이제 리파인드 나왔을 때 요거 얘기하는 리뷰를 이제 이게 되게 센세이셔널 했으니까 리파인드가 나왔을 때 가격이 구성 대비. 근데 요거를 이제 얘기하는 분이 내가 뭐 많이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 한 분 이제 요거를 이제 짧게 언급하더라고. 근데 요거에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. 특히나 이제 아무튼 이제 이 얘기는 여기서 그냥 마무리하고, 자꾸 쌉소리만 하니까. 그 다음이 이제 리액토. 아, 얘네는 뭐 그렇다 치고 일단 리액토 봅시다. 와, 나 리액터도 이럴 줄 몰랐네. 얘네는 그래도 나름 메이저인데, 요거는 이제 세파스에서 약간 기획성으로 만든 거고, 그죠? 근데 이 리액토는 아, 메이저가 말이야, 그럼 안 되는데. 얘네도 뭐 geometry는 뭐 그냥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양해 보면은 얘네도 100mm야. 참, 네, 진짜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. 그런데 또 신기한 거는 크랭크는 또 배려를 해줬어요. 165mm가 들어갑니다. 아, 이 참, 한 자전거에서 이 사용자 편의를 위한 요 component에 대한 이런 이중적인 태도. 모순이 모순. 이게 아마 애프터마켓에서도 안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이면은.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면은, 내가 또 몰라서 이제 에몬다, 이 일체형 에몬다를 찾아봤는데, 얘네는 그래도 양심이 있어. stem은 80이에요. 근데 reach가 또 정신 나갔죠? 100mm. 아, 이게 reach가 커질 수밖에 없나? 그 생각이 들어요. 한 80mm 정도만 돼도 괜찮은데. 참, 그래도 얘네는 그나마 양반이네. 그래도 트랙이라고. 그죠? 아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케이블을 이제 내부로 라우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보자 이거야. 애프터마켓에서 안 팔죠? 80mm 안 팔아. 살 수도 없어요. 내가 돈 주고 이제 바꾸겠다 해도 살 수가 없어. 참 진짜 참담합니다. 참담해. 사지 말라는 거죠 이거. 아, 물론 이제 키가 체형이 다 다르니까 키가 작아도 팔이 긴 분들은, 아니면 뭐 내가 뭐 이제 좀 공격적으로 타겠다, 내가 거의 선수 핏으로 가겠다, 불편하게 타겠다 자전거, 그러신 분들은 뭐 상관이 없는데, 아, 볼수록 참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그림의 떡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대충 나와 있는 얘네 사이즈로 보면은 뭐 한 요 정도? 요 정도에서 요 정도? XS 요 정도 타고 있는데, 여기에 이제 80mm stem을 끼운단 말이죠. 그러면 그림의 떡이에요. 그럼 그림의 떡. 얘는 억지로 타지도 못해. overall reach로 계산하면은 벌써 그냥 단순히 얘네 reach랑 얘네 지금 이건 reach가 안 나왔는데 얘네도 한 뭐, reach 빼고도 씨 스템만 봐도 벌써 20mm가 차이 나기 때문에 사요나라죠 이런 건. 뭐 근데 뭐 이런 거를 이제 나는 이제 그냥 방구석 라이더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네가 뭔데, 메이저 제조사에서 사이즈에 따라서 일체형 핸들바 스템의 그 길이와 reach를 이렇게 해서 제공하는데 그걸 갖고 딴지를 거냐? 응? 메이저에서 다 알아서 어련히 알아서 제공을 하는 건데 사이즈의 키 권장 사양에 따라서. 그러면 이제 일반 자전거를 보면 돼요. 일반 자전거를 리액토 이거는 이제 일체형 핸들바가 안 들어간 이제 아래 뜬 거 5000인데 얘네한테는 또 기가 막히게 90mm를 넣어줬어요. 크랭크도 이렇게 넣어주고. 그러니까 이 최소한 90mm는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응? 아무튼 뭐 내가 뭐 그러니까 아 이거 씨 제조사를 뭐 욕하고 뭐 잘못됐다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던 거는 아닌데, 이제는 그 자전거 프레임 geometry만 볼 게 아니고 일체형 핸들바의 스템 길이, 음? 스템 길이, reach 요것도 확인을 해서 우리가 참 현명한 소비를 해야 된다, 이런 얘기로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